50세가 된다는 건 매력을 잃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는 옷장이 더 똑똑하게 작동해야 한다는 뜻이죠. 30대 때 멋져 보였던 것들, 그중 일부는 이제 당신을 생일 초보다 더 빨리 늙어 보이게 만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50대 남성이 지금 당장 입는 것을 멈춰야 하는 아이템들을 다룹니다. 유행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이 당신의 이미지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나쁜 습관을 버리고 존재감, 세련됨, 그리고 성숙함을 주는 스타일로 바꿔봅시다. 이제 새롭게 시작해볼까요? 아이템 번호 1, 바랜 destroyed 진. Destroyed 데님은 20대엔 멋져 보였지만 50대에는 여전히 과거의 유행에 매달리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심한 바램, 찢어진 무릎, 과도한 워싱은 당신의 전체적인 룩을 값싸게 만들고 시각적으로 무게감을 떨어뜨립니다. 나이에 맞게 입어라 라는 얘기가 아니라 의도된 스타일로 보이자는 겁니다. 대신 진한 색상의 깔끔한 컷 데님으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불필요한 디테일이 적은 슬림 스트레이트나 tapered fit이 가장 좋습니다. 과하게 꾸민 듯하지 않으면서도 체형을 잘 살려주죠. 신축성이 있는 고급 데님을 선택하되 인위적인 destroyed 효과는 피하세요. 이런 스타일의 청바지는 캐주얼 셔츠, 폴로 셔츠 또는 가벼운 블레이저와도 잘 어울립니다. 영감을 얻고 싶다면 이드리스 엘바나 존 햄 같은 남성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진한 데님과 깔끔한 라인을 고수해 룩을 한층 세련되게 만듭니다. 스웨이드 bomber 재킷, 몸에 잘 맞는 헨리넥 티, 첼시 부츠를 매치해보세요. 편안하지만 날카롭게 정돈된 룩이 완성됩니다. 그건 단순한 캐주얼이 아니라 대학생 시절로 돌아가려는 느낌 없는 성숙한 캐주얼입니다. 아이템 번호 2. 로고가 과한 옷 and 스니커즈 유행. 지금 가장 시끄러운 트렌드 중 하나는 로고가 도배된 옷입니다. 브랜드 이름이 크게 박힌 티셔츠, 커다란 모노그램이 새겨진 디자이너 스니커즈, 나는 명품이다를 외치는 아이템들이죠. 인플루언서들이나 몇몇 중년 셀럽들이 즐겨 입지만 사실 50대 남성에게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화려한 로고와 스니커즈는 자신감을 보여주기보다는 오히려 트렌드를 쫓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최근 GQ 스타일 가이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당신보다 로고를 먼저 본다면 뭔가 잘못된 것이다. 과도한 브랜딩은 당신의 존재감보다 옷의 로고에 시선을 빼앗게 하고 룩을 유치하거나 억지스러워 보이게 만듭니다. 대신 네이비, 올리브, heather gray 같은 다용도 색상의 로고 없는 폴로 셔츠나 티셔츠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신발은 가죽이나 스웨이드 소재의 깔끔하고 미니멀한 스니커즈로 업그레이드하세요. Matte black, deep brown, off-white 같은 색상이 좋은 선택입니다. 조지 클루니 같은 남자들을 보면 로고가 전혀 드러나지 않는 절제된 아이템을 착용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통하는 이유는 시선이 옷이 아닌 그 자신에게 집중되기 때문이죠. 이 모든 걸 세련되게 조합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진한 네이비나 올리브색 폴로 셔츠에 몸에 잘 맞는 charcoal chino 팬츠나 어두운 데님을 입으세요.
신발은 로우 프로파일의 가죽 스니커즈나 스웨이드 로퍼로 마무리하되 항상 깨끗하고 중립적인 색을 유지하세요. 레이어링할 땐 부드러운 그레이 오버셔츠나 구조감 없는 블레이저를 선택하세요. 날카롭고 현대적이면서도 자연스러워 보이는 룩, 바로 50대 스타일이 가져야 할 감각입니다. 아이템 3. 두툼한 지갑 and 부피감 있는 액세서리. 50대 남성에게서 너무 자주 보이는 은근한 스타일 실수 중 하나는 불필요하게 꽉 찬 지갑이나 과하게 큰 시계, 두꺼운 벨트 같은 부피감 있는 액세서리를 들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실용적이거나 남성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실루엣을 망치고 불필요한 부피를 더해 무겁고 덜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인체공학 디자인 연구에 따르면 두꺼운 지갑은 한쪽 엉덩이를 밀어 올려 자세를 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타일 면에서 두꺼운 지갑은 바지 뒷주머니에 볼록한 자국을 만들어 깔끔한 라인을 망가뜨립니다. 작은 디테일 같지만 이런 점들이 시각적으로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하고 세심하지 못한 인상을 남깁니다. 대신 꼭 필요한 카드만 들어가는 슬림한 가죽 카드 지갑이나 미니멀한 지갑으로 바꿔보세요. 벨로이 벨로이나 리지 리치 같은 브랜드는 앞주머니나 뒷주머니에 넣어도 부피가 생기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전체적인 실루엣이 즉시 정돈되어 보입니다. 시계는 심플한 다이얼과 얇은 스트랩을 갖춘 클래식한 중간 크기 디자인이 좋습니다. 38에서 40mm 케이스의 가죽이나 메쉬 밴드가 이상적입니다. 과하게 두꺼운 메탈 시계는 손목을 압도하고 전체적인 룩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벨트는 신발 색상과 맞추되 폭은 1.2에서 1.5인치 정도로 적당하게, 너무 크거나 번쩍이는 것은 피하세요. 이런 디테일들을 다듬으면 몸과 옷 모두를 돋보이게 하는 깔끔하고 정제된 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걸 스타일의 인프라라고 생각하세요. 작지만 전체적인 세련미와 자신감을 크게 끌어올리는 요소들입니다. 아이템 4. 맞지 않는 블레이저와 재킷. 남성을 가장 빨리 늙어 보이게 하는 것은 맞지 않는 블레이저나 재킷입니다. 너무 헐렁하거나 너무 꽉 끼거나 혹은 단순히 오래된 핏의 옷들이죠. 50대에는 체형이 변하기 때문에 기성복을 수선 없이 그대로 입는 것은 체중과 나이를 동시에 더해 보이게 만듭니다. 핵심은 핏입니다. 블레이저는 어깨를 자연스럽게 감싸되 당기거나 처지지 않아야 합니다. 소매는 손목뼈에서 끝나 약간의 셔츠 커프가 보이게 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더 이상 긴 소매 아래에 숨길 필요는 없습니다. 재킷 길이는 엉덩이를 덮되 다리가 짧아 보일 정도로 길어서는 안 됩니다. 90년대식 박시하고 네모난 핏이나 어깨 패드가 과하게 들어간 재킷은 피하세요.
대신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체형을 돋보이게 하는 부드러운 어깨선의 unstructured 블레이저를 선택하세요. 가벼운 울이나 코튼 혼방 소재는 부피감 없이도 레이어링하기에 완벽합니다. 톰 행크스나 휴 그랜트 같은 스타일 아이콘들은 언제나 체형에 맞게 재단된 재킷을 입습니다. 그 덕분에 과하지 않으면서도 날렵하고 현대적인 실루엣을 유지하죠. 스타일 팁을 드리자면 잘 맞는 네이비 블레이저의 연한 블루 혹은 프렌치 블루 셔츠 그리고 미디엄 그레이 치노 팬츠를 매치하세요. 브라운 가죽 로퍼나 brogue shoes로 마무리하면 완벽합니다. 이 조합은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는 클래식이며 뻣뻣하거나 구식처럼 보이지 않으면서도 당신의 존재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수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몸에 딱 맞는 블레이저는 세련되고 젊어 보이는 가장 간단한 비결 중 하나입니다. 아이템 5. 지나치게 캐주얼한 조거 팬츠 헬스장 밖에서. 요즘 조거 팬츠는 어디서나 볼 수 있죠? 편하고 캐주얼하며 유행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50대 남성이 지나치게 운동복 같은 조거를 헬스장 밖에서 입으면 그 효과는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재단이 깔끔하고 원단이 고급스러운 조거라면 괜찮지만 대부분의 조거는 너무 헐렁하거나 반짝이거나 얇은 소재로 되어 있어 마치 운동복을 길거리 옷처럼 흉내낸 듯한 인상을 줍니다. 스타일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라이프스타일 맥락과 어울리지 않는 옷차림은 사람들에게 전문성과 성숙함에 대한 인식을 약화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자신감 있고 세련된 이미지를 전달해야 할 시기인데 운동복을 일상복처럼 입는 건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대신 약간의 신축성이 있는 맞춤형 캐주얼 팬츠를 선택하세요. 치노 팬츠나 플랫 프론트 팬츠 같은 것이 좋습니다. 편한 날에는 진한 데님이나 울 혼방 조거처럼 구조감 있고 매트한 소재로 된 팬츠를 입으세요. 반짝이거나 운동복 같은 재질은 피해야 합니다. 피어스 브로스넌이나 덴젤 워싱턴처럼 조거를 신중하게 사용하고 스웨트 팬츠보다 편안한 슬랙스처럼 보이는 스타일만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스타일링으로는 차콜색 맞춤 조거 또는 어두운 치노 팬츠에 깔끔한 화이트나 프렌치 블루 셔츠를 매치하고 깨끗한 가죽 스니커즈나 로퍼로 마무리하세요. 여기에 가벼운 bomber 재킷이나 unstructured 블레이저를 더하면 룩이 완성됩니다. 조거는 편할 수 있지만 올바른 스타일과 매치법을 선택해야 세련되어 보이지 흐트러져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템 숫자 6. 과하게 화려한 액세서리. 많은 50대 남성들은 큰 반지, 두꺼운 금목걸이, 과하게 큰 팔찌를 착용하면 스타일이 한층 업그레이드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보석이 지나치게 크거나 반짝이면 오히려 과하게 꾸민 듯하거나 시대에 뒤떨어진 인상을 줍니다. 특히 성숙한 옷차림과 함께 했을 때는 전체적인 밸런스를 깨고 당신의 존재감마저 값싸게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인지 연구에 따르면 액세서리를 절제 있게 사용하는 것이 자신감과 세련됨을 드러내는 신호라고 합니다. 다니엘 크레이그나 키아누 리브스 같은 배우들은 액세서리를 최소화하죠. 클래식한 시계, 심플한 결혼 반지 혹은 가죽 팔찌 정도만 착용하며 그들의 스타일 자체가 어떤 화려한 장식보다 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화려함보다는 품질과 절제를 선택하세요. 깔끔한 다이얼의 시계, 실버 또는 골드 웨딩밴드, 혹은 단정한 가죽 또는 비드 팔찌 하나만으로도 과하지 않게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굵은 체인이나 여러 개의 반지를 동시에 착용하는 것은 피하세요. 옷의 분위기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빠른 스타일 팁을 드리자면 맞춤 블레이저나 셔츠를 입을 때는 액세서리를 최소화하세요. 클래식한 시계와 은은한 반지 하나면 충분합니다. 캐주얼한 차림이라면 가죽 스트랩 시계와 심플한 팔찌 하나면 완벽합니다. 이런 선택들은 의도적인 세련미를 보여주며 80년대 뮤직비디오 속 인물처럼 보이지 않게 해줍니다. 기억하세요. 액세서리는 적을수록 더 좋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제 정리해봅시다. 50대 남성이 당장 버려야 할 5가지 옷차림 실수와 대신 선택해야 할 더 똑똑하고 세련된 대안들. 스타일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의 당신 삶에 어울리는 것을 알고 그것을 자신 있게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당신의 가장 큰 스타일 고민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스타일을 한 단계씩 끌어올릴 수 있도록 제가 함께하겠습니다.